언론개혁, 그게 저에게 주어진 과제입니다. 저는 한겨레 기자로 이십칠 년 동안 일했습니다. 마지막까지도 취재 현장에 서 있었습니다. 자랑스러운 시절이었습니다. 일선의 현장 기자들이 존중받는 언론 생태계를 만들고 싶습니다.
제값을 다 받고 들어가는 백 퍼센트 유료 부수는 몇 부냐? 이른바 보수 일간지의 경우 사십 퍼센트 정도로 떨어질 거다. 일반 국민들이 가장 어려운 게 입증 책임입니다. 아니, 어느 날 갑자기 자다 일어나 보니 아닌 밤중에 홍두깨로 자신의 인격권과 명예권이 완전히 훼손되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언론사가 기자가 책임이 있음을, 과실과 중대한 착오가 있음을 피해자가 국민들이 무슨 방법으로 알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저는 매우 중요한 언론개혁 의제이지만 오랫동안 묵혀있던 과제 하나를 다시 꺼내고자 합니다. 바로 언론사와 그 사주에 대한 재산공개 제도입니다. 이 제도의 필요성을 보여드리기 위해 저와 제 보좌진은 조선일보와 방상훈 사장 일가의 부동산을 조사하고 추적해 보았습니다. 직접 발품을 팔아가며 몇 달 동안 하나하나 확인한 것들입니다. 자세하게 공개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일 것입니다. 먼저 조선일보와 방상훈 사장 일가가 보유한 전체 부동산 규모입니다. 건물을 제외하고 순수 토지만 전국 백사십오 개 필지, 면적 사십만 평, 여의도 면적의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김건희 씨의 박사학위 논문, 자신이 이사로 있던 이 회사의 사업 계획서를 그대로 논문 형태로 탈바꿈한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조국 장관의 가족을 멸문지화에 이를 정도로 혹독하고 가혹하게 수사를 펼쳤습니다. 그런데 배우자 김건희 씨가 이 작성한 학위 논문이 표절된 거라면 저작권 침해, 연구윤리 위반 다 해당이 됩니다.
김건희 씨의 전시 이력마저 남이 한 일을, 그것도 국가 예산을 들여서 한 일을 자기가 했다고 홍보하고 자신의 실적으로 삼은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도대체 김건희 씨의 인생에서 뭐 하나 진짜라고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의심스러운 지경입니다. 까르띠에 소장품전을 주최한 국립현대미술관에 문의를 했습니다. 현대미술관의 답변입니다. 까르띠에 소장품전은 국립현대미술관과 까르띠에가 공동 주최한 전시로서 우리 미술관은 코바나 컨텐츠와 해당 전시 관련한 업무를 진행한 적이 없음을 밝혀드립니다.
윤석열에 대한 징계 의결서입니다. 당시 추미애 장관이 징계를 청해서 의결된 내용입니다. 아, 저희 의원실에서 입수했고 어, 여기서 수사정보의 유출 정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문을 실은 신문사 본사에서 찍힌 신문이 삼 일 전인 구월 이십칠일에도 저렇게 대량으로 실려서 경기도 광명 일대에 있는 고물상으로 실려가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저 차량을 추적하는 저게 조선일보가 실려있는 트럭입니다. 연합뉴스의 기사형 광고와 같은 형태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일자 조선일보에 나온 광고인데
기사입니다. 아, 국립암센터의 인터뷰 기사인데 누가 보더라도 기사죠. 그런데 이게 국립암센터가 조선일보에 천만 원을 주고 광고로 실은 겁니다. 아, 정부 광고를 조금 더 일반 국민들이 어떻게 집행되고 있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저희 의원실에서 정부 광고 현황 공개 웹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어, 김건희 씨의 코바나 컨텐츠는 이 Jumping with Love에 대해서 문체부 후원이다 아, 라고 명칭을 박아서 도용을 했습니다. 문체부 후원 관리 제대로 되고 있는지.
곽상도 의원의 아들 곽병채 씨가 영향력을 행사해도 문제고 행사하지 않아도 문제라고 했는데, 아, 저는 행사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조선일보도 예전에 삽화 사건이 있었죠. 이렇게 면피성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 손톱만큼 반론 보도를 내준 것으로 자기 책임을 다하는 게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기사를 우리나라 언론은 검색을 하면 아직도 여전히 떠 있습니다. 아, 그에 반해서 징벌적 손해배상제가 있는 미주중앙일보에서는 삭제를 했습니다.
김건희 문건 표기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또 문서 번호도 형식이 다릅니다. 정경심 교수의 표창장 판결 내용하고 이번에 김건희 문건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김의겸TV 구독자 오만 돌파를 축하드립니다. 저는 한참이 걸렸던 것 같은데 금방 돌파를 하셨네요. 좋은 컨텐츠 제공하신 성과가 아닌가 싶고요. 앞으로도 얼른 십만, 백만 넘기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김의겸 의원님이 뒤늦게 합류하셨지만 빛나는 의정활동이 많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아직도 김의겸 의원님 그 후원금이 다 찬 걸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직 여유가 많이 있다고 하니까 연말 가기 전에 많은 좀 성원 보내주시고 이 후원금을 바탕으로 많은 분들께 즐거움과 유익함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론개혁의 선봉 우리 김의겸 의원의 김의겸TV 구독자 오만 돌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가장 늦게 국회에 들어왔는데 어느새 가장 앞에서 우리 정치를 이끄는 전사가 되고 있습니다. 매일 놀랍고 매일 감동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김의겸TV 많은 성원해 주시고 구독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김의겸 의원님, 구독자 오만 달성 축하드립니다. 오만이나 칠만이나 실버 버튼이 없긴 마찬가지라서요. 예, 십만이 되면 그때 진짜 축하를 드릴까 합니다. 어서 빨리 십만 유튜버가 돼서 실버 버튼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김의겸 의원님께 실버 버튼 이상으로 필요한 것은 바로 후원금.
정치와 정책은 깨끗한 돈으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며칠 남지 않은 기간 동안 우리 김의겸 의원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추미애입니다. 김의겸 티비 여러분 아세요? 저는 언론개혁에 앞장서고 실천해 주시는 김의겸 의원님 너무 좋아합니다. 김의겸 의원님께서 정말 해낼 수 있는, 꼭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을 콕 집어서 언론개혁에 앞장서 주시고 법안 발의도 해주셨는데요. 힘 좀 실어주십시오. 뿐만 아니라 김의겸 티비를 통해서 요즘 보셨지 않습니까? 김건희 게이트 무엇이 문제인가? 공선법 제이백오십 조에 후보의 배우자도 허위사실을 공표할 때는 어, 형사적인 책임을 질 수 있는 겁니다. 설령 대통령으로 당선되더라도 그럴 일이야 없겠지만 검찰 쿠데타가 완성되는 거니까요. 그렇게 되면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서는 안 되는 것이지만 그걸 미연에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김의겸 티비로 들어오셔서 무엇이 잘못인지 제대로 듣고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성원, 후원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